매년 태풍이 오면 부산에서 침수 사고가 발생합니다. 지난 팔월에 한반도를 강타한 태풍 카눈 때도 강서구 화전동의 한 도로가 침수되면서 차량 안에서 이십 대 운전자가 고립됐다가 구조되는 일도 있었는데, 예. 침수는 또 자칫 잘못하면 인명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사고 아닙니까? 도시 침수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 가톨릭관동대 교수시고요. 또 부산도시환경연구소 박창근 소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박창근입니다.
예, 세계기상기구가 지난 칠월 사일 이상기후의 원인으로 알려진 엘니뇨의 시작을 공식적으로 선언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엘니뇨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데 몇 가지만 좀 짚어주실까요?
네. 뭐 잘 알다시피 지난 봄에 전라도 광주 이런 지역에서 제한 위, 제한급수 위기를 가져왔거든요.
예.
네네.
다시 해서 가뭄이 심해졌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 가뭄이 끝나자마자 한반도에는 장마로 인해서 심각한 홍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네.
오송 지하차도에서 십사 명의 아까운 목숨이 인명을 달리했고, 그리고 경북 예천에서는 산사태 그리고 하천범람으로 십육 명의 사망 실종되는 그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음.
그리고 뭐 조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태풍 카눈이 한반도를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경로로 북상했을 때 만약에 태풍 피해를, 만약에 태풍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전 국민이 가슴 졸이면서 밤잠을, 밤잠을 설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리고 지난 여름에는 뭐 잘 알다시피 섭씨 사십 도 가까이 이르는 폭염이 전국을 덮였습니다. 그리고 해외 언론 소식을 보면은 자금성이 육백 년 만에 침수가 됐다고 그러거든요.
음.
음.
어, 며칠 사이에 천 밀리미터 이상 비가 왔고, 그리고 유럽, 미국, 어, 남미 할 것 없이 전 지구적으로 이상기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홍수, 장마, 그리고 폭염, 겨울 되면 또 한파가 오겠죠.
예, 예.
이것이 한 번씩 발생하는 이상기후가 아니고 일상기후, 즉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기상 상황이다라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 모든 것은 지구온난화가 그 원인이 아니겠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여기에 대한 대응을 어, 꼼꼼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가뭄, 장마, 태풍, 침수, 고온 현상에 겨울 한파까지 진짜 아유, 어디 하나 편안한 그런 때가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대부분의 도시가 하천을 복개해가지고 도로로 활용하고 있고, 그다음에 도로 하부의 하천 공간은 하수도로 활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까?
네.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급속한 산업화를 겪었지 않습니까? 우리
네.
예.
부산도 당연히 그랬었고요.
네.
그래서 농촌 인구가 도시로 유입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이러, 이렇다 보니까 이제 차량들이 많이 증가 안 하겠습니까?
예.
그리고 주차장도 많이 부족하게 되고, 그래서 주차장 확보, 그다음에 도로를 개설하기 위해서는, 어, 이게 심각한 도시 문제가 되어버린 거죠.
네네. 음. 예예.
그래서 결국은 대부분의 도시를, 어, 도시에 있는 소하천, 조그만 하천들을 복개를 해서 도로로 활용했었습니다.
음. 예예.
그리고 또 도로 하부에는 또 하천 공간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네.
네네.
그것은 하수도, 그러니까 비가 오면은 빗물이 하수도를 통해서 바다로 나가고, 그리고 평상시에는 뭐 우리 생활
음.
음.
하수들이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이용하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복개할 당시 도시 하천은 강우 설계 빈도가 대부분 오십 년 정도도 채 미치지 못했습니다.
예예.
그러다 보니까 지구온난화로 인한 집중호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한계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음.
그리고 서울, 부산과 같은 대도시는 이제는 설계 빈도를 백 년 이상으로 대부분 채택하고 있거든요.
예.
예예.
어, 이런 점을 감안한다 그러면 집중호우에 대응한, 대응하는, 대응한다는 것은 사실상, 어, 복개된 도시 하천으로는 그 역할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음.
그리고 지구온난화로 홍수의 강도는 더 세지기 때문에 도시 지역은 홍수에 취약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어, 보통 이제 집중호우에 대응하기 위해서 통상적인 홍수 예방 대책을 뭐 다 하잖아요. 뭐 사방공사를 한다던가.
네. 네.
근데 뭐 이 효과가 좀 좋은 편입니까? 어떻게 보세요?
어, 우리가 집중호우에 대응하기 위해서 통상적인 홍수 예방 대책을 본다면은 일단 하천폭을 넓히거나 제방을 높이는 것이 통상적인 거거든요.
예, 예. 네네.
그런데 도심 지역에서는 땅값이 안 비쌉니까? 다시 해서
네.
음.
하천폭을 넓히려고 그러면은 빌딩들을 수십 개 이제, 어, 무너뜨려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그리고 제방을 높이는데도 인근 도로들이 전부 이제 다 높아져야 안 되겠습니까?
네네. 음.
그래서 땅을 확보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다. 따라서 도심 지역 하천에서 통상적인 홍수 예방 사업은 어렵다는 거죠. 이런 점을 감안한다면은 앞으로도 홍수에 의한 재산과 인명피해는 결국 도심 지역에 집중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충분히 우리가 예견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음, 음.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도시에 거주하는 인구가 전체 우리 국민의 구십 퍼센트가 이미 넘었거든요.
네. 음.
예,
그렇다
네.
예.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특단의 대책, 우리 사회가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음.
예. 지금 이제 현재 도시지역 홍수 대책은 행정안전부하고 환경부가 담당하고 있다던데 요렇게 되면은 어 뭔가 좀 컨트롤 타워가 하나가 아니어 가지고 이게 원활할까 이런 걱정도 되는데 어떻습니까?
네. 당연히 그렇죠. 현재 우리나라 도시지역 홍수 대책은 행정안전부와 환경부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행안부는 자연재해 대책법과 소하천 정비법에 의해 가지고 자연재해 위험 개선 사업, 우수 저류지 시설 설치, 소하천 정비 사업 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은 약 이조 원에 이릅니다. 한편 환경부는 하천법과 하수도법에 의해서 도시홍수 예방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어, 작년도 예산이 일조 팔천억 정도 어, 소요가 됐습니다. 이와 같이 홍수, 어, 도시홍수 예방사업은 두 개 부처에서 네 개 법령에 근거해서 사업을 수행하고 있거든요.
예.
네네.
그 예산의 효율적인 집행이 필요, 필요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두 부처는 사업을 연계할 필요가 있다. 그렇지만은 각 부처는 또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네.
네네.
그래서 결국 이런 걸 살려 그러면은 행안부와 환경부 업무를 통합하는 정부 조직법을 바꿀 필요가 있는데 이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니까
네네.
예.
결국은 현재의 체제 내에서 네 개 법에 의해서 도시 홍수 예방 사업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 우리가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지난 팔월 이십사일에 국회에서 도시하천 유역 침수 피해 방지 대책법, 도침법 이 통과됐다고 하던데, 뭐 이건 어떤 법입니까?
네. 네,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도심 지역 침수 피해 방지를 위해, 위한 관련법은 행안부가 두 개, 환경부가 두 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예, 예.
네.
각각 법령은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때에 따라 사업에, 사업이 중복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각자 법이 하더라도 그러니까 세금 낭비적인 요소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러한 부작용을 극복하기 위해 네 개 법령이 유기적으로 결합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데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이번에 통과된 도시하천유역 침수피해 방지 대책법, 일명 도침법이 그 역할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만약에 효율적으로 이 도침법이 잘 활용할 수 있다면은 홍수 피해가 우려되는 도심 지역에 대해서 사전에 통합적인 침수 방지 대책을 세울 수가 있고, 그리고 침수 피해로 인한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골든타임을 확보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서로 통합해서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법도 마련됐는데 도시 침수 방지를 위한 대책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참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하천폭을 넓힌다든지 제방을 높이는 것은 상당히 어렵거든요.
예, 예.
어, 그래서 우리가 기존 하수 관로를 확대한다든지 저류지라든지 그다음 빗물 저류조, 펌프장 이런 것들 설치할 수 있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대심도 터널을 공사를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아, 최근에 신월 대심도 빗물 터널이 어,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일, 그 지역 일대의 홍수, 도시 홍수 피해를 막은 사례가 있고, 그리고 서울의 과천 이수가 있, 이수 지역에 또 대심도 터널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비가 오면은 평상시에는 도로로 활용하게 됩니다.
예, 예. 네. 음.
지하도로로. 그리고 큰 비가 오면은 도로를 차단하고 그 공간에 빗물을 채우는 이런 어떤 다목적 어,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그리고 그래서 우리 부산에서도 이런 식의 어떤 도심지 홍수 예방 사업을 도입할 필요가 있고요.
예, 예.
그리고 국가하천, 지방하천, 소하천, 그다음 하수관로 이 모든 것을 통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부가 이와 같은 것을 모두 통합할 수 있는 도시 침수 피해 방지 기본 계획을 법정 계획으로 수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뭐 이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다 그러면은 부산시도 어, 획기적인 도심 침수 방지를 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예.
아까 대심도 뭐 빗물 터널 말씀해
음.
네.
주셔가지고 그 부산도 지금 센텀 만덕 뭐 대심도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런 것들이 빗물 터널로 이용이 될 수 있는 겁니까?
어, 지금 현재 그런 설계 개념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아이.
지금 가장 어, 대표적인 게 온천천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예.
거기가 수시로 홍수 피해가 발생한 지역이고 거기에 계신 주민들이 많이 어려움이 있는데 지금 부산시가 거기에 대심도 터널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을 뉴스를 통해서 봤는데 온천천 하천 기본 계획은 하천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여기를 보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음.
지금과 같이 터널, 그 빗물 저장 터널을 만들든지 또는 온천천 중상류 지역에서 터널을 뚫어서 낙동강으로 내보내고 평상시에는 만덕 쪽이 많이 교통체증이 많지 않습니까?
음. 네네.
네.
예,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지하도로로 어, 만덕 지역의 교통난 해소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음.
이런 것들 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미 도입이 한번 됐기 때문에 한번 예,
네. 음음.
네.
한 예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부산시는 중앙정부와 함께 부산 도심 홍수 피해 방지를 위해서 다양한 정책을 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와 같은 계획들이 시민들이 관심을 가지면은 더 좋은 계획으로 이어, 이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음.
그렇게 하더라도 완벽하게 홍수 예방을 한다는 것은 뭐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예.
예, 예.
지구온난화에 의한 이상기후로 부산은 홍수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홍수에 적응하는 방법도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예. 예, 말씀 여기까지 듣습니다.
예. 고맙
부산도시환경연구소 박창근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